그 손을 내밀어줘. Save me, save me, save me, baby.
좋은데? 야, 느낌이, 느낌이 좋아. 느낌이 나쁘지 않아요?
길이가 너무 짧아서.
아. 영상으로 하는 거야? 네. 지금 한국 떠난 지가 얼마 됐지? 김장은 정성입니다. 김장은 정성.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보라 했다. 와, 바다다. 서른세 살. 계단 올라오고 이게 쉽지 않거든요. 아, 사람을 그렇게 막 모르나.
마, 가시나요?
돼지 꿈을 보는데 돼지가 막 번호를 막 이야기를 한국말로. 육 번, 육 번, 십 번 이러고 막 야! 이러면서 됐다! 첫 번째 맞아. 막 심장이 막 벌렁벌렁해. 두 번째 막 맞아. 야! 십이 번! 내 인생 폈다! 세 번째 막 눈 돌아가는데.
동생이 먹는 것만 봐도 아 진짜 배가 부릅니다.
공평하게 정국이랑
아니, 쟤 이런 거 하나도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정국이 뜰 줄 안다며. 한번 가봐라, 정국아. 등지 마라 했다. 그럼 마이크 이렇게 가리면 소리 안 들어간다.
제 집이 거의 종점이어서 칠사 종점입니다.
어릴 때라서 어, 그거 가면 내가 이겨야, 내가 올라가면 다 이긴다 약간 이런 생각을 했었었는데. 부산, 부산.
최소영이 때문에 갔어요. 최소영이 때문에. 최소영이 때문에 갔어요. 최소영이.
최소영이 때문에 갔습니다. 최소영이. 요, 요 평평하게 좀 썰고, 요 썰고. 요.